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 네, 오늘은 창다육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약속드렸던 창밭 보여드리려고요. 자, 이 영상에 지금 보이는 아이들이 요즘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노란빛을 띤 창다육이 요즘 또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빨갛게 물든 다육이, 창다육이 시대가 또 바뀌는 걸까요? 아무튼 제가 가서 어떤 걸 하고 왔는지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창밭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우던 마리아금, 이 아이가 너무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요. 아마 책주다 구독자님이시라면 저 아이 조금 했을 때 데리고 와서 또 보여드렸었거든요. 자랑하느라고요. 그런데 저 아이가 엄청 많이 컸어요. 잎장수도 많이 늘었고, 그리고 이 코끝이 뿔긋뿔긋 색깔도 너무 이쁘게 물들고요. 요즘 마리아금이 굉장히 몸값이 치솟았다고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제가 혼자 분갈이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냥 척척 자르고 꼬집고 하다가 이건 도저히 제가 분갈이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육이, 이 마리아금을 분양해 주셨던 친정집으로 데리고 간 거죠. 그래서 지금 사장님께서 직접 분갈이를 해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과정이 제가 소리를 죽여서 안 들리실 텐데요. 제가 막 감탄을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고 분갈이를 하시는데 세상에 거짓말 조금 보태서 흙이 하나도 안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저는 분갈이 한번 하면 주변에 막 흙이 떨어지고 칠랄레 팔랄레 난리거든요. 뭐 받쳐놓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역시 고수의 분갈이는 많이 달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복토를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사토로 하지 않고요. 이렇게 검은 돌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분갈이 하시고 나서 복토까지 올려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분갈이 정말 뚝딱 하시죠?
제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조금 속도를 빠르게 했더니 엄청 빨리 하시는 것 같죠? 꼼꼼하게 아주 꾹꾹 눌러가면서 잘 해주셨어요. 제가 왜 장갑을 안 끼고 하시냐고 했더니 손으로 느껴지는 감이 있대요. 그래서 뿌리를 감싸는 것도 손으로 직접 이렇게 느끼면서 꾹꾹 누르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분갈이를 하면서 신봤다를 외쳤죠. 자구가 나오고 있었어요. 절대 무른 잎장 떼어내지 말라고 또 한 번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지금 영상에는 잘 보이진 않는데 육안으로 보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꾹꾹 잘 심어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장님 손도 크신데 어쩌면 이렇게 꼼꼼하게 잘 심어주시나 몰라요. 그래서 숙제를 마무리했고요. 잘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아마 한참 동안 영상에 담았던 것 같아요. 카이저라고 하는 창다육인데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오랫동안 영상에 담게 되었네요. 카이저. 잎장도 통통하고 끝 라인도 붉은 빛으로 너무 조화롭게 물이 잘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드디어 창밭 보여드릴게요. 빼곡하게 심겨져 있는 이 창들, 수를 세어볼 수가 없을 정도예요. 이 중에는 대부분이 금이라고 합니다. 한번 쭉 보세요. 밭에 있는 아이들도 자구가 어찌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요. 아, 저기 마리아금 보이네요. 책주다가 열심히 잘 키운 마리아금. 아무리 봐도 이름은 모르겠어요.
여기는 조금 이제 막 자구 아이들, 이 아이들 보면 전부 다 뿌리가 내려져 있고요. 밭에서 저 창 하나 뽑아주셨는데요. 뿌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튼실하게 잘 박혀 있더라고요. 그냥 뿌리 이거 뽑을 때도요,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셔가지고 쑥 뽑으세요. 하나하나 다 손으로 내 자식처럼 이렇게 가꾸시는 창다육. 창다육을 하시면서 이 다육 중에도 창다육은 이 시기가 있나 보더라고요. 처음부터 창다육을 이렇게 하셨는데 한참 또 창이 붐이 일었다가 다시 또 한동안은 국민다육이가 완전히 대세였다가 요즘 또 다시 이렇게 창다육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창다육에 자구 나올 때 그때가 정말 제일 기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이 너무 많죠? 천천히 보세요. 이게 지금 전부 밭에 있는 창들입니다. 나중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생긴 밭인지 영상 후반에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그리고 이곳은 거의 다 금 종류예요. 창금. 그래서 딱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보면 다른 곳과 좀 많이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직접 보셔야 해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은 인터넷 판매는 안 하십니다. 혹시라도 문자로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워낙 고가이고 그리고 희귀종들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 판매는 안 하시니까요. 문자 주고받으셔서 위치 확인하시고 직접 한번 가셔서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자구 달린 아이들도 많고 지금 또 뿌리 내린 아이들도 많고요. 자, 이제 슬슬 전체적으로 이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통풍 잘 되고 햇볕 잘 받고 이렇게 큰 아이들이 얼마나 예쁠까요? 자, 이제 마리아금 분갈이도 했고 숙제도 했고 그리고 이렇게 밭도 보여드렸습니다. 창다육 두번째 이야기. 감사합니다.